개굴 아래 마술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시작!
그럼 지금부터 에이스 온 탑을 시작하겠습니다.
Ace on top! It's very very good this and I'm fine thank you. And you? Ace on top.
자, 자. 야, 그럼 관계. 어.
마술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가 반을 쪼개. 옆으로, 왼쪽으로. 이제 이걸 또 옆으로. 이것도. <laughs> 자, 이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발,
분명 말하고 싶어.
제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A, A, A,
A! 빨리 켜, 빨리 켜.
했다고.
네! 네. 개굴 아래 마술쇼 It's very very thirsty and I like it. It's I love you. 어, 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스 온 탑의 해, 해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s on top is 해설 is 해설. Okay? Yo.
아.
네, 조그만 방송사고가 있었던 걸 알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 에이스 4장, 아, A 4장
네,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있죠?
이제 브금도 있죠. 필요하죠. 아하.
자, 이제 이 A 4장을
아니, 내장
위에 올려둡니다.
is under. 아, is on.
자, 이제 여기서
First,
반을 옆으로 놔둡니다.
one 옆으로.
또 반,
또 반, 응.
또 반을 합니다.
어, and, uh-huh.
자, 이제 옆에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it's a one, one, two, three, four, no, two, three. Uh-huh.
자, 또 하나, 둘, 셋.
어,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어, two, three. Uh-huh. Uh-huh.
자, 이것도 하나, 둘, 셋.
어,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어, it's 샤노를 재밌어요. It's funny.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서 가져온 이 세 장은 여기 벌려지고 A 네 장. 하나, 둘, 셋, 넷. 하면 A가 전부 다 위로.
Wow! It's beautiful!